자, 여러분, 이번에 제가 준비해본 영상은요, 2024년 양력 6월 11일 날 이것을 하면 대박이 날 수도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취기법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인데요. 취기법이 무엇이냐면 제가 말씀드린 날짜에, 특정 날짜에 특정 방위로 여행이라든지 이동만 한다 하더라도 복이 들어오는 그런 개운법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시는 분들은 실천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많은 분들에게 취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정확한 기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뭐 한 1년은 넘었을 거예요. 아마도 취기법 말씀드린 게. 취기법으로 인해서 3년 동안 안 팔렸던 집이 팔렸거나 20년 동안 안 팔렸던 땅이 팔렸거나 파산할 뻔했는데 운 좋게 뭐 대출이 나왔거나 그런 식으로 정말 많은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좋은 사례만 말씀을 드리면 혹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이 끌리시는 분들만 해보시고, 이 취기법이란 것은 너무 간단합니다. 오늘은 대안법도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취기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양력 6월 11일 날에는요, 이동하면 좋은 방위가 남동쪽과 남서쪽이 되겠습니다. 나의 집을 기준으로 남동쪽과 남서쪽이기 때문에 이 방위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양력 6월 11일 날 이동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요. 근데 아쉽게도 양력 6월 때는요, 도착 시간이 자시입니다. 자시는 말 그대로 00시부터 대략 1시 반까지를 의미하는데요. 이런 거예요. 양력 6월 11일이 딱 되자마자 00시가 되자마자 새벽 1시 반까지 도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도착 시간은 조금 밤길이기 때문에 애매할 수 있습니다. 남동쪽으로 가실 때는요, 호텔이라든지 아니면 숙박업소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쪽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 취기법은 시간이 되거나 아니면 뭐 다음날 출근이다, 중요한 일정이 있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마음이 끌리거나 시간이 되는 분들만 하시면 좋다 할 수 있고, 그래서 취기법 장소에 도착을 해서 무엇을 하느냐 그런 분들 많으신데요. 거기서 돈을 쓰시거나 음식을 드시거나 뭐 대화를 나누거나 뭐든지 하시면 되는데요. 취기법 장소에 도착을 하셔서 최소 2시간 이상은 머물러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1시간도 안 돼서 그냥 돌아왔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요. 적어도 2시간 이상은 머무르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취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간단한 대안법을 말씀드릴 건데, 이 대안법은 취기법을 못 가는 분들, 형편상 아니면 시간상 가지 못한 분들은 양력 6월 11일 밤 11시 반이 지나면요, 집을 기준으로 남동쪽이나 남서쪽을 안 씁니다. 만약에 나침반 방위를 모른다, 볼 줄 모른다 그런 분들은요, 거실이 있으면 거실 베란다나 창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그 창문 쪽을 향해서 앉습니다. 그리고 작은 불이나 약한 미니등을 켜놓고요, 그냥 기도하시면 됩니다. 눈을 감고 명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공책에 무언가를 적어두거나. 이때 주의사항 뭐냐면요, 식물 있잖아요. 본인의 집에서 키우는 작은 식물이 있을 겁니다. 작은 식물을 하나 앞에 딱 두고 나셔서 그렇게 기도를 하시면 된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대안법은 한 10분에서 30분만 실천하시면 되고, 공책에 무엇을 적든 아니면 마음속에 무언가를 기록하든 상관없이 어떤 것을 하더라도 그것을 잘 간직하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간직하느냐? 최소 1, 2년 동안은 간직하시다가 나중에 그 문제가 해결되었다, 그때 찢어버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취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동 방위가 가능하신 분들은 가급적 이동하시는 건 좋고, 이동 못한다 그러면요, 제가 또 취기법을 매달마다 말씀드리거든요. 나한테 조건이 맞을 때 그 시간에 가시면 좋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어떤 본명성들은 대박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취기법에 대해서 꼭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원래는 본명성이라 그래서 가면 안 되는 본명성도 있고 가면 좋은 본명성도 있는데요. 그것은 올해는 구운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누구든 마음이 끌리시면 가셔도 좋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